위암, 대장암에 대해서는 많이 알고 계실 텐데 식도암은 좀 생소하시죠? 위내시경 검사로 조기 진단될 수 있는 생각보다 드물지 않은 소화기암, 바로 식도암입니다.
조기에 발견하지 않으면 치료가 쉽지 않은 암인 만큼 그 위험 신호를 꼭 알고 계셔야 하는데요. 과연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교수님, 식도암은 어떤 암인가요?
식도암은 우리나라에서는 일 년에 약 삼천 명이 발생하는 암으로 절대적인 환자 수가 많지는 않지만 진행된 병기에 진단되는 경우에는 사망률이 높아서 몹시 주의가 필요한 암입니다. 식도라는 장기가 환경에 노출이 많이 되는 곳이기 때문에 다른 암보다 후천적인 요인에 의해 발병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가장 큰 요인으로는 흡연을 뽑을 수 있겠습니다. 흡연을 하시는 분들은 그렇지 않은 분들에 비해서 식도암 발생 위험이 약 열 배가량 높아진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두 번째 요인으로는 음주를 뽑을 수 있습니다. 과음은 식도암의 위험을 약 네 배에서 다섯 배 정도 놀릴 수 있다고 알려져 있는데요. 최근에 우리 병원 소화기내과 팀에서 국민건강보험공단 자료 분석을 했을 때 음주와 흡연을 같이 하면 상승작용을 일으켜 식도암 발생 위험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하게 된다고 보고한 바 있습니다. 따라서 음주와 흡연을 같이 하시는 분들은 식도암의 고위험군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어, 흥미로운 것은 소량의 음주에도 얼굴이 빨개지는 분들은 음주로 인한 식도암 발생 위험이 더욱 높습니다. 알코올 대사 과정에서 만들어지는 일 급 발암물질인 아세트알데히드를 분해하는 효소가 선천적으로 적기 때문이죠. 역학적으로 일본에서 식도암 발병률이 굉장히 높은데요. 아세트알데히드 분해 효소가 적은 분들이 일본에 가장 많기 때문입니다.
한국은 어떤가요?
어, 적다고 말씀드리고 싶지만 아쉽게도 그렇지 않습니다. 한국인에서도 약 이십 퍼센트 정도가 아세트알데히드 분해 효소능이 떨어지는 유전형을 가지고 있으며 이러한 분들은 음주로 인한 식도암 발생에서는 고위험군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소량의 음주로도 얼굴이 빨개지는 분들은 특히 주의가 필요하겠죠.
술 마실 때 얼굴이 빨개지는 게 그냥 웃어 넘길 일이 아니었군요.
맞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위험 요인 역시 한국인이라면 뜨끔하실 것 같은데요. 바로 뜨거운 차나 국물을 마시는 습관입니다. 이전의 후향 연구 결과들을 종합해보면 뜨거운 차를 섭취하는 것은 식도암 위험을 약 두 배 정도 증가시킨다고 보고되어 있습니다. 일본과 중국 일부 지역에도 다도 문화가 있잖아요. 한중일의 식도암 발병 비율이 높은 원인 중에 하나로 앞서 말씀드린 것과 더불어 이러한 다도 문화를 꼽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저도 그렇지만 한국인들 중에도 뜨거운 국물 먹는 걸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잖아요.
네, 그렇죠. 뜨거운 차나 뜨거운 국물도 식도암 측면에서는 좋지 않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고기나 짠 음식, 커피 등이 식도암에 영향을 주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짠 음식은 위암, 또 적색육은 뭐 대장암과 관련이 있을 수 있겠지만 식도암만 놓고 보자면은 그 관련성은 상대적으로 희박합니다. 뜨거운 커피라면 몰라도 적어도 아이스 아메리카노 정도라면 식도암 발생 위험을 유의하게 증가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러면 앞서 말씀 주신 세 가지, 흡연, 음주, 뜨거운 것을 먹는 습관만 고치면 식도암은 충분히 예방이 가능한 건가요?
네, 사실 생활 습관만으로 백 퍼센트 예방되는 암은 없지 않습니까? 다만 확실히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식도암은 선천적인 요인보다는 후천적인 요인에 따라서 발생할 확률이 훨씬 큰 암이라는 사실입니다. 따라서 제가 말씀드린 위험 요인 세 가지만 주의하셔도 식도암의 발생 위험을 정말 많이 낮출 수 있습니다.
일반인들을 위해서 만약 생활습관 관리를 잘 안 해서 혹은 했음에도 불구하고 식도암에 걸리면 어떤 증상들이 나타나는지 정리해 주실 수 있을지요?
대개의 암들이 그렇지만 식도암도 처음에는 증상이 없습니다. 병이 꽤 진행돼야 증상이 나타나는데요. 대표적인 증상으로는 삼킬 때 걸리는 느낌, 그러니까 삼킨 장애가 나타날 수 있습니다. 특징적으로 처음에는 덩어리 음식이 잘 내려가지 않다가 이후에는 죽이나 물도 삼켜지지 않고 걸려서 내려가지 않게 됩니다. 식도암이 진행하면 목소리의 변화, 신목소리, 그리고 성대 마비도 올 수 있는데요. 식도 옆으로 성대 근육의 일부를 제어하는 되돌이 후두신경이 분포하기 때문입니다. 암이 커져서 이 되돌이 후두신경을 건드리면 문제가 생기는 것이죠. 사실 이 정도까지 증상이 생기면 삼 기 이상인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리고 여느 암과 마찬가지로 전이가 진행되면 기력 저하, 체중 감소, 위장관 출혈 등이 발생할 수 있겠죠.
식도암은 병기가 진행되면 생존율이 매우 낮아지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일, 이 기의 오 년 생존율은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대로 비교적 괜찮은 편인데 삼 기로 가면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지고 사 기로 가면 십 퍼센트 미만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똑같이 위내시경으로 조기 진단이 가능한 다른 소화기 암인 위암의 경우에는 오 년 생존율이 일 기, 이 기인 경우에는 구십칠 퍼센트 이상, 삼 기인 경우에도 육십일 퍼센트 정도 되는 것에 비하면 아주 위험한 암이죠. 따라서 조기 진단이 위암보다도 더 중요한 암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저도 교수님 의견에 전적으로 동의합니다. 그렇다면 식도암을 일찍 발견하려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다행히 식도암은, 어, 위암 검진을 하면서 같이 할 수 있습니다. 위내시경이 지나가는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지만 사실 과거에는 식도암에 대한 관심이 좀 적어서 위암 검사를 할 때 식도를 잘 보지 않고 넘어가는 경향이 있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진행 식도암의 경우에는 내시경으로 암을 발견하지 못할 가능성은 거의 없겠지만 조기 식도암의 경우 대부분은 미세한 점막 변화로 보이는 경우가 많아서 유심히 보지 않으면 놓치기가 쉽습니다. 따라서 식도암 조기 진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최근에는 위내시경을 하면서 식도까지 꼼꼼하게 살피는 추세입니다. 특히 오십 세 이상 남성이면서 술, 담배를 많이 하신다면 위암 검진 내시경을 할 때 의료진에게 식도 쪽을 한번 꼼꼼히 봐달라고 꼭 말씀해 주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의사들이 항상 신신당부하는 거죠. 건강검진 빼먹지 말고 받으시라고요. 받으실 땐 조금 귀찮고 수고스러우시겠지만 결과적으로는 가장 편하게 또 경제적으로 병을 치료할 수 있는 방법이란 사실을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식도암의 치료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듣고자 하는데요. 치료에 대해서는 교수님께서 더 잘 설명해 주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만약 아주 초기이고 임파선 전이 위험이 극히 낮을 것으로 생각된다면 내시경 점막하 박리술을 통해 종양을 제거하는 시술을 시도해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경우는 아주 운이 좋은 경우이고 보통 일 기 또는 이 기 식도암의 표준 치료는 수술입니다. 수술을 한다고 하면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치료입니다. 수술을 하면 보통 식도 전체를 제거하고 위를 끌어올려 식도가 있던 자리에 붙이게 됩니다.
물론 식도암도 아주 조기에 진단받은 경우에는 조기 위암처럼 내시경 절제술을 시행할 수 있기 때문에 고위험군에서는 정기건강검진을 통해서 조기 진단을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하고자 합니다. 하지만 일기 식도암을 포함해서 식도암의 표준 치료는 수술이라는 점 저도 꼭 강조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맞습니다. 식도암 수술은 숙련된 의료진들이 흉강경 수술, 로봇 수술 등 구멍을 통한 수술, 즉 최소 침습 수술을 통해 아주 정교하게 집도하지만 식도 절제 그리고 식도 재건을 같이 하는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난도가 높습니다. 그리고 식도 옆에는 기도, 심장, 대동맥 같이 생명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는 장기들이 인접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고령이거나 기저질환이 많으신 분들은 일기라 할지라도 위험을 고려해 수술을 권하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러한 고위험군에게는 차선책으로 항암치료 또는 방사선 치료가 필요합니다.
최소 침습 수술이라고 하셨는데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기존에는 개흉술, 즉 피부에 큰 절개를 하여 수술을 진행했는데 최근에는 구멍을 통해 내시경적인 수술 도구를 이용한 수술, 즉 최소 침습 수술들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흉강경 수술 또는 로봇 수술을 통해서 정교하고 꼼꼼하게 수술할 수 있어서 저희 병원에서는 대부분의 식도암 수술을 최소 침습 수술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수술 방법은 통증이 적고 환자의 회복이 빠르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개흉이나 개복 수술로 진행되던 과거에 비해서 상처도 작고 회복이 빠른 최소 침습 수술, 즉 흉강경 수술이나 로봇 수술이 적용되고 있으니 정말 식도암 분야에서도 큰 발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맞습니다. 쉬운 수술은 아니지만 그래도 기술의 발전으로 더 안전하게 환자분들을 더 편하게 수술을 받으실 수 있게 된 거죠.
그런데 수술을 받으면 식도를 제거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수술 후에 먹는 데는 지장이 없는지요? 사실 많은 환자들이 이 부분 때문에 걱정이 많고 수술이 최선의 치료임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환자들이 수술을 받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것 같습니다.
네, 안타깝게도 지장이 있습니다. 식도를 절제하게 되면 주로 위장을 이용하여 재건을 합니다. 음식물을 저장하고 소화하는 기능을 가진 위장을 가슴으로 끌어올려 재건을 하게 되는데, 수술 직후에는 음식물이 잘 내려가지 않아 쉽게 포만감이 생긴다든지 역류 증상이 발생할 수 있어 삶의 질 저하가 생기기도 합니다. 음식물을 여러 번 나누어 드시는 등 식습관의 변화가 필요합니다. 다행히 수술 후 몇 개월이 지나면 잘 적응해서 대부분의 환자들이 잘 드실 수 있습니다.
아, 그럼 정리하면 일, 이 기 식도암은 수술이 표준 치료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삼 기 이상으로 진행된 식도암은 어떻게 치료하게 되나요?
삼 기 식도암은 수술과 항암 치료, 방사선 치료를 병행합니다. 수술을 받고 나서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할 수도 있고, 반대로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먼저 받고 나서 수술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 이상으로 진행되어 수술이 어렵다면 병의 정도에 따라서 항암 방사선 치료, 방사선, 양성자, 중성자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삼 기 이상이 되어 식도 협착 등으로 경구 영양 섭취를 제대로 못하는 경우에는 경관 영양 유지를 위해서 식도의 스텐트나 아니면 위루관 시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사실 환자의 영양 상태는 식도암 환자의 예후에 매우 중요하며 영양 섭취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 항암 치료나 방사선 치료를 제대로 견디기가 힘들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진행 식도암으로 수술 대신 항암 치료 또 방사선 치료를 권하게 되면 환자분들은 이제 수술을 받지 못하게 되니까 난 이제 끝났구나 이러고 이제 자포자기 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시더라고요.
식도암이 무서운 암이긴 합니다만 그래도 최근에는 면역항암제를 포함한 다양한 항암 치료도 많이 개발되고 있어 생존율도 좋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그리고 우리나라의 식도암은 병리학적으로 편편상피세포암이어서 항암 치료, 특히 방사선 치료 반응이 다른 암에 비해 조금 더 좋은 편입니다. 그러니 너무 좌절하지 마시고 의료진과 상담 하에 잘 치료를 받아보십시오.
정기적인 건강검진은 꼭 잊지 마시고요. 정리하면 식도암의 위험인자인 술과 담배 등을 피하고 고위험군인 경우에는 정기적인 검진 내시경이 조기 진단에 매우 중요합니다. 식도암의 위험 신호를 잘 살피셔서 맛있는 음식 마음껏 드시고 건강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최근 식도암 수술의 발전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고 수술 후 예후도 좋아지고 있습니다. 수술 가능한 식도암이 진단되셨다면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최선의 표준 치료인 수술을 잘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